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요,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인데요. 오늘의 현장 인근에는요, 이렇게 근린공원도 바로 가까이 위치해 있고요. 현장 옆쪽에는 어린이집까지. 의정부에 오시는 분들은 보통 의정부동이나 호원동을 많이 선호하시는데요. 의정부동에는 한동안 신축 현장이 없었습니다. 오늘의 현장은요, 서울로 진출입할 수 있는 호원아이씨와 정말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 인근에 초등학교, 고등학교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주차 공간이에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널찍하게 일렬 주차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집 보러 가실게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우리 집은요, 전실에서 실내 공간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만큼 사생활 보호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전실 공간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실 사이즈 넉넉합니다. 신발장도 키 큰 장 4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는데요. 벽체는 다 깔끔한 타일 마감 되어 있고요. 반대쪽 벽체는 일괄수등 스위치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 중문은요, 이렇게 블랙 프레임을 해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오늘의 우리 집 바로 만나보실게요. 의정부동에서 정말 위치가 좋은 오늘의 우리 집 실내 공간을 소개할게요. 전실 들어오자마자 바로 방이 보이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제 오른쪽 편에는 우리 집 사이즈로 봤을 때는 여기가 2번 방이고요. 반대쪽으로 앵글을 돌리면 이쪽에는 메인 욕실 공간, 그리고 반대쪽에는 우리 집 2번 방이고요. 더 들어가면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이 일체형 구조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우리 집은요, 쭉 들어가면 맨 안쪽에 아늑한 1번 방인 안방 공간이 나오네요. 오늘의 우리 집은요, 실내 딱 들어왔는데 벽체가 벽지 마감이 안 됐고요. 깔끔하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템버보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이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받는데요. 첫 번째로 만나보실 우리 집 공간은 2번 방이에요. 와우, 우리 집 2번 방 사이즈 정말 넉넉하네요. 창가는 2500, 벽체는요 무려 10자예요. 3m 나오고요. 창문을 조금 열어놨는데요, 바람 정말 잘 들어옵니다. 우리 집은 채광이 좋은 남향집이니까요. 우리 집 2번 방 붙박이장은 10자 사이즈로 해주세요. 공간 넉넉하죠? 그러고도 넉넉하게 침대나 책상 놓을 수 있는 공간 우리 집 2번 방이에요. 오늘의 우리 집은 깔끔한 느낌, 메인 욕실도 보실게요. 우리 집 메인 욕실은요, 직사각형으로 쭉 들어오는 구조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중간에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통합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도 대형 사이즈죠. 밑에 쪽에는 젠다이 선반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그리고 우리 집은요, 이렇게 일을 보시면서 통화나 문도 열어주실 수 있어요.
메인 욕실 공간 앞쪽에는 우리 집 3번 방인데요. 우리 집 3번 방도 사이즈 넉넉합니다. 2630, 2630 정사각형이에요. 우리 집 3번 방도요, 가구 배치 가능해요. 이쪽에 널널하게 침대 놓고요. 이쪽에는 시스템 행어. 이쪽 공간도 사이즈가 좋죠. 책상이나 파우더장 놓으시면 딱 좋아요. 자, 이렇게 복도의 끝에 오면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이 우리 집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주방 공간부터 보실게요. 와, 우리 집 주방 공간 사이즈 넉넉합니다. 일단 단차가 넉넉하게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에서는요, 충분히 가족분들 식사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는 전자레인지 밥솥도 다 넣으실 수 있어요. 상부 쿡탑은 가스레인지, 안쪽에 후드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은 대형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오픈형 수전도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깔끔하게 화이트, 하부장은 이렇게 스타일리시한 메탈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어우, 상당히 고급진데요. 다들 아시죠? 냉장고 2대짜리 들어가는 사이즈 많지 않다는 거. 우리 집은요, 양문형 냉장고 넉넉하게 2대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 집의 포인트 중에 하나, 이렇게 매립 팬트리가 있다는 거. 깨알 시공이네요. 가정용품 잔짐 꽉꽉 수납해주세요. 주방 옆에 동선 좋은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도 보실게요. 와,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도 사이즈 넉넉합니다. 외부 환기창도 사이즈 좋게 시공되어 있고요. 보일러는 나비엔 1등급 보일러, 그리고 수전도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대용량 놓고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사이즈가 넉넉하니까요, 한쪽에는 분리수거할 수 있는 통돌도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집은요, 깔끔한 느낌이 들고요. 서울 진출입이 편안한 호원 IC도 바로 옆쪽에 있으니까 신혼부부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집 1번 방이에요. 우리 집 1번 방 사이즈 넉넉하죠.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과 거실 공간에는 시스템 에어컨 사이즈 좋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 환기창 사이즈 보세요. 넉넉하죠. 창가는요 3380, 벽체는요 3300. 이쪽 공간에는 11자 붙박이장 시공해 주시면 좋고요. 이쪽에는 널찍한 침대 편안하게 놓으시고요. 반대쪽 공간에는 하부 수납장이나 파우더장 놓으셔도 우리 집 안방 공간 넉넉합니다. 안방에는 우리 집 세컨 욕실도 소개해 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면에는 LED 유리걸과 벽걸이 수납장, 그리고 일자 선반도 길쭉길쭉하네요. 세면대와 변기가 되어 있는데 세면대 옆쪽으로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죠. 샤워는 세면대 앞에서 문 닫고서 하시면 되시고요. 세면대 옆쪽으로 우리 집은 이렇게 실외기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외부에 루버 셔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외기실도 사이즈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네요. 문 닫으면 전혀 소리가 나지도 않고요. 마지막은 우리 집 넓은 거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와, 우리 집 거실창은 3면창이에요. 사이즈 넉넉하게 보이시죠? 3700. 소파월은요, 템바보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깨끗한 느낌이 연출되어 있고요. 소파는 넉넉하게 4인용 소파까지 배치하시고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우리 집 아트월 공간이에요. 아트월 공간도 상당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죠. 광포 포세린 타일로 벽체 마감되어 있고요. 이 정도면 75인치 TV 벽걸이로도 시청 가능하세요. 거실 천장에는 항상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달려있는 거 기본이고요. 우리 집 LED 거실 등 보세요. 와, 완전히 크잖아요. 정말 밝겠죠? 오늘 소개시켜드린 집은요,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옆쪽에 어린이집 있고요, 공원도 있고요. 서울로 출퇴근하신 분들한테도 오늘의 집 추천을 드리는데요. 우리 집에서 호원나시도 바로 타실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마트까지 이 인근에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거 생활로는 최적인 오늘의 현장 분양 금액은 3억 초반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입주금은 약 1억 정도 필요하시고요. 오늘 현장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의 연락처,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이 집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인근에 비교하신 현장도 다 같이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